하십시오.
저는 지금 법사위 우리 1년 2개월 정도 지나면서 우리 민주당 출신 법사위원장님들의 행태를 보면 무슨 컬트 무비를 보는 것 같아요. 정청래 위원장님은 개딸들의 무슨 교주처럼 행사하면서 그걸로 떠가지고 당대표 하고 나가시더니 그 다음 오신 분은 국회 본회의장에서 주식창 들여보다가 또 나가세요. 그걸 연이어서 오신 또 우리 추미애 위원장님은 간사 선임도 안 해주고 야당 의원은 발언도 못하게 하고 도대체 이 정상적인 법사위원장이 한 명이라도 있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정말 엽기적인 무슨 컬트 무비 보는 것 같습니다. 아니 지금 회의를 진행하려면 오늘도 지금 중요한 법안에 대해서 논의를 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려면 기본적으로 여야의 간사가 있어야 의사 일정이라든지 안건에 대한 협의도 할 거 아닙니까? 근데 그걸 가지고 지금 뭐 초선 의원 못 오겠다 뭐 이런 거 가지고 지금 간사 선임을 미루고 있는 핑계를 대시는 것 같은데 제가 법사위에 오자마자 처음 들었던 말이 존경하는 오선의 박지원 의원님한테서 야 초선 그 이야기 듣고 제가 시작했어요. 그렇지만 그걸 가지고 무슨 뭐 간사 선임을까지 걸어가지고 야당의 간사 선임을 안 해주겠다? 그건 있을 수가 없는 일 아니겠습니까? 위원장님, 더 이상 본인 좀 떠가지고 뭘 할 생각하지 마시고요. 정상적으로 회의 진행 좀 하십시오. 빨리 간사 선임 하시고 정상적으로 조금 있으면 또 법안 심사해야 되는데 언제까지 간사 없이 이렇게 회의 진행하실 겁니까? 이상입니다.
네. <clears throat> 신상 발언 기회를 드렸으나 매우 유감입니다.
뭐가 유감입니까?
곽규택 의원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체크 100번 해보시라니까. 지금 아무도 발언 시간 아니잖아요.
아니 우리 초선을 무시하는데 초선은 서민들한테 반말을 그래요 왜?
뭐라고요? 제가 뭐 어쨌는데요? 무슨 예의가 없어요.
곽규택 의원님 퇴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위원장의 회의 진행을 방해하는 곽규택 의원님은 퇴장 조치합니다.
방해를 해요, 회의 진행을.
아니 초선도 반말, 초선도 반말, 왜 반말 들으세요?
위원장이 방해했지. 무슨 반말을 해요, 제가?
반말했잖아요.
언제요?
아니
반말하자, 반말.
지금도 반말하는 거 아니에요?
오선은 반말 안 써도 됩니까? 아유, 퇴장하라는 소리 한동훈 정부 아니에요.
회의 진행 똑바로 하시라고 한 말씀이 회의 방해입니까?
너무 빠르세요. 좀
지금 발언 내용 가지고 회의 진행 방해했다는 거 아닙니까?
좀 참으시면서 하셔야지 이렇게.
지금 다른 의원들 발언 시간이 아니잖아요.
이렇게 퇴장하고 우리가 맨날인데 하루에도 뭐 맨날 퇴장하고
아니 어제는 초선 의원님들이 우리한테 반말을 하시더니 오늘은 어떻게 초선 의원님이 선배 의원님들한테 그렇게 반말적으로 언행을 함부로 하고 그러십니까?
제가 퇴장을
반말한 적 없습니다.
아, 내가 여러 번 들었는데 그 말씀을 또
반말한 적 없어요.
거짓말까지 하시네. 자, 이제 퇴장하시고 진행하시죠.
회장은 제가 왜 합니까?
퇴장은 왜요?
있어요.
아니, 국민의힘 위원장님께서는 다 퇴장시켜도 되겠네요.
그러니까 나경원 의원이 정식으로 사과하시고 잘 진행하게 하셔야죠.
아니, 간사도 없이 어떻게 계속 진행해요?
정식 사과하시고 빨리 진행하게 하세요.
네. 자, 의사진행 발언 드려야겠습니다. 신상 발언 기회는 충분히 드렸는데 본인이 하지 않으셔서 매우 유감을 표하고, 자, 그러면 의사진행 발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발언 신청해 주십시오. 자, 김용민 의원님.
우리도 주세요.
위원장님, 그 간사로서.